Hi everyone, thanks for watching my video. 안녕하세요. 에어소프트 전문 리뷰어 멘탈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예, 많은 분들이 저희 아버지를 이제 추모해주고 애도해주시면서 저의 큰 위로가 됐고요. 하지만 그 사이 토이스타에서 나온 에프엔 천구백을 새로 리뷰하려고 합니다. 지난번에 했던 이게 아니고 이만 오천 원짜리 좀 저렴하게 나온 게 있어요. 이번에 새로 나왔는데 얘도 똑같은 기믹으로 shell ejecting이 되고 푸시 코킹이에요. 슬라이드를 밀어가지고 다시 장전하고 방아쇠를 당기면 슬라이드 다시 뒤로 후퇴하죠. 완전히 무동력총처럼 왔다 갔다 하진 않아요. 그래서 좀 특이한 탄피 기믹이 있는데 탄두가 튀어나오는 게 아니라 탄두가 속으로 숨어요. 쏙 하고 어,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후면은 음, 설명서를 겸하고 있고요. 경고 십사 세 이상 제품이고 어, 이런 작동 방법들이 전부 들어있는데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정가는 이만 오천 원이고 뭐 실제로 할인될 수는 있어요. 여러분들 딴 데 사실 때는. 하지만 저는 그냥 돈에 한다 생각형 최대한 빨리 살라고 토이스타 공식 홈페이지 사고요. 내돈내산이고 토이스타에서 주문하면은 상당히 빨리 와요. 전날에 좀 일찍 주문하면은 다음날 바로 도착을 합니다. 인간하면은. 여기 보시면은 안중근 의사께서 대한국인 그리고 손바닥 탁본 그림이 함께 실려 있고요. 이 총 자체의 역사적인 내용이라면은 최초로 양산된 자동권총이고요.
슬라이드식.
천구백구 년 시월 이십육일 하얼빈역에서 이토 히로부미를 저격하실 때 사용했던 총기라고 또 유명하죠. 제품은 블랙 실버가 있는데 저는 이번에는 실버로 골랐어요. 그러면 언박싱 해보죠. 음, 한정판과 양산품의 차이가 좀 보이죠? 위에 글귀가 달라요. 한정판은 백일 마커도 청춘부재래, 세월을 헛되이 보내지 말라, 청춘 다시 오지 않는다 써져 있는데 아, 제 가슴을 후벼 파는 내용이고요. 여기서는 일일 부독서 구중생연극, 하루라도 책을 읽지 않으면 입에 가시가 돋는다. 책 좀 읽어라. <laughs> 책 좀 읽고 살자라는 건데, 그러니까 요즘 책다운 책을 읽은 지가 좀 된 것 같아요. 인터넷질을 하도 많이 해서. 특이한 점으로는 이거는 스프링 이 상태가 가장 아이들 상태거든요. 눌려 있으면은 나중에 좀 악영향이 갈 수도 있고, 그걸 좀 의식했는지 이번에는 스프링이 풀려 있는 상태로 슬라이드가 뒤로 후퇴한 상태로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이너 폼도 아무래도 가격이 있다 보니까 한정판과 좀 다르게 종이 이너 폼으로 되어 있고요. 꺼내보면은 칼라파트가 빠... 어, 왜 잘 빠지지? 엄청 잘 빠진 건 아닌데 자꾸 흔드니까 빠지네요. 근데 괜찮아요. 얘는 손으로 쥐었을 때 이 부분 제외하고 전부 다 은장으로, 끝에만 은장이 아니라 전체가 은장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칼라파트가 솔직히 없어도 돼요. 네, 그냥 진행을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구성품으로는 전용탄 일곱 발이 있는데 기존 탄환이랑은 호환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리고 스탠드 겸, 어, 탄피 뭐 조작하는 것 같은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탄창은 기본적으로 하나 박혀 있네요. 뭐 들어있나? 안 들어있네.
아, 진짜 옛날 박스가 좀 간지나긴 하다. 아, 그럼 이게 뭐냐면은 옵션으로 파는 메탈 탄창이 있고요. 가격이 한 만 이천 원 정도 했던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추가적인 탄피. 탄피는 소모품이에요. 마모되면 작동이 잘 안 될 수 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주문했고요. 어, 근데 이게 메탈 탄피가 따로 나온다는 모양이에요. 설명서 읽어보니까. 그리고 이거는 <laughs> 토이스타 공식 홈페이지에서 구매하시면 높은 확률로 껴주시는 나로 방향제가 같이 들어있습니다. 이거 화장실에 껴놔야지 또. 토이스타에서 하도 많이 사가지고 하나는 수건걸이 걸려있고 하나는 옷장에 있어요. 먼저 각인부터 살펴보죠. 이육삼삼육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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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탄창. 탄창 좀 사족이긴 한데 아무튼 이육삼삼육 총번이 잘 박혀 있고요. 안중근 의사께서 실제로 사용한 총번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당시 최초의 양산형 자동권총답게 특이한 구조죠.
슬라이드식.
총구가 아래쪽에 있어요. 아래쪽에 있고 위에는 리턴 스프링입니다. 근데 가볍다 확실히. 그리고 여기도 짜잘한 에프엔 각인이 있고 안전장치가 이렇게 있는데 올리면은 방아쇠가 작동하지 않고 내리면은 작동을 하는데 확실히 꽉 올려야 안전 모드로 확실하게 되네요. 그리고 아시다시피 방아쇠를 누르면은 오, 반동이 느껴지는데? <laughs> 아씨, 재밌어. 반동이 느껴져 솔직히 이게. 이 그립은 토이스타 사장님께서 열심히 비교하면서 깎았다고 하시는데 그냥 그립 인터넷에서 구매하면 되는 거 아닌가? 실제 총 거. 그래요. 얘랑 한번 비교해볼까? 이럴 줄 알고 내가 하나 블랙 하나는 실버로 사왔죠. 그냥 무게감 확실히 차이가 있는데 뭐 각인 같은 거는 그대로 잘 박혀 있는 모양입니다. 그래서 단점 아닌 단점, 요번에 십자 나사가 박혀 있는 거는 조금 아쉽긴 하죠. 충격 때문에 일부러 했다고 하셨는데 이게 풀 메탈 버전이 아닌데 이건 좀 아쉽긴 하죠. 뭐 크게 신경 쓰진 않는데 어, 어쩌다 보니까 이렇게 쌍권총이 됐는데 반동 자체는 얘가 더 세요. 근데 좀 변론을 하자면은 이 상태로 스프링이 꽉 눌려있는 채로 거의 뭐 일 년 묵혀놓다 보니까 상태가 안 좋을 수가 있어요. 스프링 상한 거지. 메탈이라서 무게감 있게 팍 반동이 올 수도 있지만 오히려 메탈이라서 스프링이 약하면은 작동을 잘 못할 수도 있고, 얘가 반동이 있어 있는데 반동의 날카로움은 오히려 플라스틱 버전이 낫다. 확실히 느껴집니다. 확실히. 기존의 탄창과 비교를 해볼까요? 뭐 당연히 기존 탄창의 금형을 그대로 똑같이 썼으니까 달라질 건 없다고 보고요. 이렇게 장전을 해볼까? 아, 모형탄이 안되네 이게. 그래서 주의사항에 기존의 모형탄이 호환이 안된다 하더라고요. 아시지만 넣어놓고 전용 탄피를 일곱 발 장전을 해보죠. 위에 십자가 있는데 이건 맞으면은 촥 갈라지는 거 아니야? 으, 아프겠다. 이 상태에서 장전을 한 다음에 총에서 이렇게 눌리나봐. 이렇게 눌린 탄피만 이렇게 튀어나오는 거고, 그 다음에 손톱으로 눌러도 되지만 여기 스탠드에서 스탠드 홈을 이용해 가지고 누르면은 다시 앞으로 탄두가 튀어나옵니다. 그럼 장전 한번 해보죠. 아, 이게 탄두 눌릴까봐 계속 걱정하느라 힘을 제대로 못 쓴다. 어, 더 들어가겠는데?
아, 최대 여덟 발까지 들어간다. 근데 그러면 작동 불량 야기할 수 있으니까 제조사에서 권장한 대로 일곱 발을 장전토록 하겠습니다. 근데 실제 총은 슬라이드 스탑이 없어가지고 이런 기능 없어요. 다 쏘면은 그냥 이렇게 되는 게 정상입니다. 네, 쏴보죠. 오, 너무 세게 날라가는 거 아니야? 탄창 확인, 약실 확인. 네, 약실 확인 이상무, 격발 이상무. 탄피를 다 쐈고요. 배출된 탄피들 보니까 이렇게 탄두가 속으로 쏙 밀려 들어가가지고 이런 시각적인 재미를 주네요. 그 다음에 얘를 홈에다 끼워가지고 다시 펴준 다음에, 그럼 기존 거에서 쓸 수 있나? 뭐 구조 좀 바뀌었대요. 아, 안된다, 안된다. 안돼, 안돼, 안돼. 두 탄은 호환이 되지 않는다. 챔버가 다릅니다. 이렇게 탄을 장전하고 탄창을 꽂은 다음에 요거를 한번 써볼게요. 여기 보시면 탄창에 밑에 플레이트가 있잖아요. 여기 앞에다 걸고 꾹 눌러서 이렇게 고정하시면 됩니다. 반대로 뺄 때는 이렇게 에이케이 탄창 빼듯 기울여 가지고 빼면 되고요. 기존 메탈 버전도 호환이 되려나? 잘 되네요. 그래서 기존 메탈 버전을 갖고 있는 사람들도 요거만 따로 살 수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부품만 따로 주문을 해서 세워둘 수 있을 거라 봅니다. 그러면 이제 피할 수 없죠. 체중 측정입니다. 빈 탄창 기준으로 이백 그램, 기존의 탄피를 일곱 발 추가하면은 이백오 그램입니다. 한정판 천구백의 무게는 사백구십오 그램, 메탈 탄피를 추가하면 오백십일 그램입니다. 의외로 무게 차이가 좀 많이 난다. 자, 가볍긴 가볍네요. <laughs> 아, 맞아. 이거 까먹을 뻔했죠. 따로 별매하는 메탈 탄창인데 자석이 전혀 붙지 않네요. 아마 아이언 합금인 것 같고요. 무게를 체크해보죠. 오십칠 그램, 십구 그램. 어, 무게 차이가 많이 나네. 한정판에다가 메탈 탄창으로 교체해보면은 무게가 더 올랐네요. 요 묘한 헤어라인이 또 은근히 또 마음에 드는데, 아, <laughs> 멋져요 뭔가. 근데 요 실버 버전을 리뷰하면서 좀 아쉬웠죠. 예, 아크로 천구백입니다. 얘도 한정판으로 메탈 버전이 나왔고, 그 다음에 이, 삼만 원쯤 해가지고 일반 버전이 나왔었는데 이런 차이가 있죠. <laughs> 비교 아닌 비교를 하게 되네요. 각인도 있을 거는 서로 다 있어요. 서로 각인의 위치랑 뭐 그런 게 폰트가 살짝 다른 느낌이긴 한데, 이거 대충 쑥 던져놓으면은 구별하기 좀 어려울 수도 있는데, 토이스타 버전은 이런 아이언 파츠들이 또 검정색으로 되어 있고 아크로는 다 은색으로. 우연치고 참 웃기죠. 동시에 이런 메이커들이.
그냥 겸사겸사 무게를 재볼까? 아, 얘네 빈탄창으로 사백팔 그램이네. 세정의 천구백을 리뷰해봤는데 저렴하게 작동되는 천구백 모델건을 갖고 싶으면은 나쁘지 않은 선택일 거라 봐요. 이 한정판도 아, 한정판이긴 한데 동대문 망구거리 가면은 아직까지 좀 재고를 찾아볼 수 있습니다. 어렵지 않게. 이렇게 토이스타 천구백이 두 정이 되었고, 같은 건 두 개 안 살 거라 생각했는데 마침 이렇게 나와줘가지고 은색을 샀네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검정 사셔도 되고, 칼파가 싫다 그러면은 은색 버전 사도 되는데 그건 여러분들 취향의 차이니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여기까지 봐서 고맙고 항상 총 많이 사고 총 많이 쏘세요. 여러분 안녕.